63편 1절 2절 한 목소리로 읽기를 시작합니다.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간절히 주를 찾되 물이 없어 마르고 황폐한 땅에서 내 영혼이 주를 갈망하며 내 육체가 주를 앙모하나이다. 내가 주의 권능과 영광을 보기 위하여 이와 같이 성소에서 주를 바라보았나이다. 아멘. 2절 하반절에 보면 성소에서 주를 바라보았나이다 하는 말씀 의지해서 하나님만 바라보고 동행하라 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 기도의 힘을 얻고자 합니다. 예, 여러 가지 문제로 인하여서 힘들고 아파하고 있을 때에 하나님만 바라보고 동행하십시오라는 말을 누군가가 해준다면 그 말이 막연하게 들릴 수 있습니다. 또 광야와 같은 인생을 산다라는 말 자체가 와닿지 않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누구나 처음부터 하나님과의 동행이 분명하게 믿어지고 이해되는 것은 아닙니다. 심지어 어떤 분은 10년, 20년 신앙생활을 했는데도 하나님의 존재에 대해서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시냐라고 묻는 분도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도 손에 잡히지도 손에 잡히는 그런 존재도 아닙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바라보라는 말보다 오히려 열심히 돈을 벌어라 라고 하는 말이 더 현실적이고 이해하기 쉬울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돈이 나를 도와줄 것처럼 느껴지기 때문입니다. 인생을 살아보면 돈으로 해결되지 않는 문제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평안, 기쁨, 사랑. 지금 우리가 찬송을 불렀듯이 이러한 주의 사랑 비칠 때 우리에게 평안이 말 그대로 기쁨이 사랑이 정말 우리에게 있는가. 그런데 실상 인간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인생을 살아나가면서 돈이 살아나가는데 필요한 것이긴 하지만, 그러나 우리에게 진정한 기쁨, 사랑, 평안을 가져다 주는 것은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깨달을 때가 많습니다. 바로 광야가 바로 그런 것입니다. 광야에서는 돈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돈이 가득 있어도 광야에서는 물 한 병을 살 수 없는 것입니다. 그때서야 우리는 깨닫게 되어지죠. 내 안에 생수가 되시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 얼마나 놀라운 일인가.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실 때 정말 영적으로 목마른 우리의 심령을 해결시켜주는, 그래서 시원함을 느끼게 해주는 것은 하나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되어지죠.
이런 광야에서도 나만 믿고 살 수 있겠느냐라고 하나님이 물으신다면 여러분 어떻게 대답하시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이런 광야에서도 나만 믿고 살 수 있겠느냐? 그럴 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만 계시면 괜찮습니다라고 고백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덧붙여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사는 곳이 이 광야보다 더한 광야임을 아느냐? 너희가 사는 땅이 겉보기에 풍족하고 화려해 보이지만 영적으로 메말라 신기루를 쫓는 광야 같다. 사람이 사람답지 못할 때에 바로 이러한 현상들이 나타납니다. 사람들이 전체적으로 이기주의가 되죠. 자기만 알지요. 자기의 편안함을 위해서 다른 사람의 아픔과 힘듦을 이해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광야에서 베두인들은 천막 하나를 치고 살다가 어느 날 아침에 아버지가 야 오늘 이사 가자 하면 낮에 이사를 갑니다. 짐이라고는 나귀 한 마리에 실을 정도가 전부예요. 창고도 없습니다. 창고가 있으면 이사가 어렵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은금도 필요 없습니다. 하루를 이동하며 살아갈 양식이면 충분합니다. 반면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의 삶은 풍족하고 화려하지만 광야에서는 아무 소용없는 짐만 가득 가지고 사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만 바라보고 동행하는 삶을 살아. 하나님만 바라보는 사는 삶이 현실적이지 않게 느껴질 수 있을지 모르지만 정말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사는 것이 얼마나 우리에게 커다란 평안이고 기쁨이고 사랑인 것을 안다면 비로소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자긍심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광야에 있으면서도 자신의 광야를 지나고 있음을 모른다면 하나님만 바라보며 사는 삶이 현실적이지 않게 느껴지는 거예요. 우리가 사는 인생 광야입니다. 그렇죠? 늘 좋은 일만 있습니까? 딴 데 가면 좋은 일만 있을 것 같습니까? 사람이 사는 곳은 어디나 다 마찬가지죠. 바로 저와 여러분이 이와 같은 광야에서 삶을 살아가면서도 평안과 기쁨과 사랑을 우리가 스스로가 느끼며 살아가려면 다른 거 없어요. 하나님만 바라보고 동행하는 삶을 사는 길밖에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지금 있는 것이 광야임을 깨닫게 된다면 바로 광야에 맞는 삶의 방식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아, 우리가 살고 있는 것이 광야구나. 그러면 광야에서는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무엇이 필요하느냐, 무엇이 필요하지 않느냐를 스스로가 그것을 결정하고 거기에 맞게 살아가는 거예요.
선교사님들이 오지의 나라 가서 처음 가서 복음의 열정 하나 가지고 복음을 전할 때에 복음 전하는 건 괜찮아요. 반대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또 찬성하는 사람들도 있는 거고. 근데 어려운 게 뭐냐? 거기 문화에 젖어드는 거라. 우리나라랑 너무 다르다면 거기에 적응하며 사는 것이 그렇게 힘들대요. 처음엔 그것 때문에 힘들어 하다가 역시 그들도 깨닫는 것이 그 나라에 맞게 살아가는 거예요. 부족이면 부족 국가에 맞게끔 살아가는 거예요. 그렇게 맞게끔 살아가다 보니까 편안해지다는 거예요. 여러분, 광야는 집 짓고 눌러 살 곳이 아닙니다. 빨리 지나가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광야에서 집을 짓고 살려고 하니까 인생이 자꾸 꼬이고 힘들어진다고 하는 거예요. 우리의 삶이 광야임을 깨닫게 되면 기도의 내용도 달라집니다. 광야에서는 하나님께 황금을 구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아무 쓸모가 없기 때문입니다. 광야에서는 오직 필요한 것이 생수예요. 마실 물 한 병과 황금은 비교조차 되지 않습니다. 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에서 40년간 뺑뺑이 돌리셨을까? 물론 궁극적으로는 애굽에서의 삶을 다 털어내기 위함이겠죠. 그러나 진정한 광야에서 40년을 살게 한 것은 하나님만 바라보도록 하신 거예요. 하나님만 의지하도록 하신 거예요. 하나님 없이는 우리는 살 수 없는 하나님의 자녀들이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하시기 위해서라고 하는 것입니다. 광야에서는 곳간을 채워달라고 기도하지 않습니다. 내일 또 광야를 지나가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짐이 많으면 그저 무거울 뿐이에요. 광야를 걸어가는 데에는 가능한 한 짐이 없어야 돼요. 매일매일 일용할 양식만 있으면 충분합니다. 좋은 집도 필요 없습니다. 광야에서는 오늘 텐트를 치고 내일은 거두고 옮기기 편하면 충분해요. 그리고 더 바라는 것이 있다면 로뎀나무 아래 그늘만 있어도 충분하다는 거예요. 광야에서는 장맛비가 필요 없습니다. 매일 이슬처럼 내리는 은혜만 있으면 충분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한 가지, 광야에 들어섰다고 조급하게 이 광야에서 벗어나게 해주세요, 이 어려움이 빨리 끝나게 해주세요라고 기도하지 말아야 한다는 거예요. 어려움이 닥치면 이 어려움 속에 하나님의 뜻을 먼저 발견하려고 애를 쓰고, 그 가운데서 하나님이 이 어려운 문제에서 벗어나야 된다고 생각하시면 하나님이 그 어려운 문제를 벗겨주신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어려운 문제를 만나면 그냥 울고불고 난리가 나잖아요. 당장 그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을 것 같지 하잖아요. 그런 어려운 문제가 있을 때에 하나님을 바라봐라. 그리고 동행하라. 여러분, 힘들 때 그런 기도를 드리는 것이 인간에서 보면 자연스러운 일이고 당연합니다. 그러나 성경에서 우리에게 원하는 것은 잠시 멈추어 생각하면 이제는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구나. 다 잘 될 것 같은데 안 되고, 얼마든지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안 되고, 인생은 내 계획대로 되는 것이 아니구나. 그래서 하나님을 바라봐야 되는구나. 하나님과 동행해야 되는구나. 그래서 그렇게 이런 어려운 문제를 만났을 때, 혹 광야를 만났을 때 이 광야에서 벗어나게 해주세요라고 하는 기도보다는 오히려 하나님, 이 광야에서 내가 무엇을 해야 할까요? 그렇게 물어보라는 거예요. 그런 기도를 드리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광야를 가장 빨리 통과하는 길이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왜요? 하나님께 물어보면 하나님이 가르쳐 주실 거 아니에요. 하나님의 계획은 광야를 통해 우리를 하나님의 성전된 자로 세우고 하나님과 온전히 동행하는 사람으로 훈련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어려운 문제, 광야를 만났을 때에 하나님 이 광야에서 벗어나게 해주세요라고 묻기보다 하나님 무엇을 해야 할 거라고 물어보면 비로소 그 사람이 광야에서 어떻게 해야 될 건가를 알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를 인도하신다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방법이고 하나님과 함께 이루어가는 삶임을 깨달은 사람의 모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믿음의 사람들이 광야를 지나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었습니다. 특별히 구약 시대에 많은 하나님의 세운 지도자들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가운데 광야를 지나갔어요. 성경을 읽고 그냥 우리가 말씀으로 듣고 하니까 쉬워 보일 것 같죠. 그렇지 않습니다. 광야는 늘 말씀드리지만 인간이 살 수 없는 땅이에요. 근데 살았잖아요. 그것을 지났잖아요. 어떻게 지났을까요? 그들이 무슨 힘으로 그 광야를 지났을까요? 요즘같이 에어컨이 있습니까? 선풍기가 있습니까? 아니면 자동차가 있습니까? 빨리 지나갈 수 있는. 걸어서, 그것도 가축 끌고 사람들 데리고 광야를 지나가는 길이 얼마나 여러분 힘들고 어려워요.
요즘도 가끔 채널을 돌리다 보면 기독교 영화를 보여줘요. 그 가운데 이제 광야, 사막 이런 곳을 보면 정말 힘들어요. 우리나라도 예전에 도로가 잘 닦이기 전에는 대부분 뭐예요? 종이 심부름을 가면 사흘, 나흘, 일주일 동안 일주일 가서 뭐 하나 전달하고 그 소식 갖고 오기를 일주일을 왔다 갔다 했다. 그렇게. 그보다 더 힘들고 어려운 것이 광야입니다. 그런데 그런 광야를 믿음의 사람들이 그 광야를 지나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었기 때문에 오늘 우리는 그들을 향해서 믿음의 사람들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면 저와 여러분도 믿음의 사람들이 돼야 되지 않습니까? 우리도 믿음의 사람이 되려면 우리에게 주어진 인생의 광야를 지나야 돼요. 인생의 광야를 지나면서 하나님이 나를 향한 뜻이 무엇인지를 깨달으면서 거기에 맞는 우리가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믿음의 사람들이 광야를 어떻게 지났을까요? 많은 신학자들이 이렇게 해석해놨습니다. 하나님과 함께 걸어갔다. 그들이 광야를 지날 수 있었던 원동력이 뭐냐? 힘이 뭐냐? 하나님과 함께 걸어갔다. 저와 여러분의 삶의 모습 속에서 그와 같은 것이 여러분 있어야 하는 거예요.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했다고 말합니다. 그가 어떻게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었을까? 역시 마찬가지예요. 에녹이 하나님과 함께 걸어간 거예요. 늘 하나님과 함께 걸어가는 삶이 자신의 전부임을 알고 살아감으로 인하여, 그런데 하나님은 그 에녹을 오늘 우리에게도 믿음으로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했다고 칭찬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생이라고 하는 광야를 살아가려면 반드시 이것을 배워야 돼요. 늘 우리의 삶이 외적인 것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이처럼 하나님과 함께 걸어가는 삶 속에서 우리 자신들을 발견하고 깨달을 때에 하나님이 광야와 같은 이 인생, 이 세상에서 우리에게 평안과 기쁨과 사랑을 가져다 준다고 하는 것입니다. 광야 같은 삶에서 아끼고 소중하게 여겼던 세상에서 쌓은 모든 것들이 쓸모없다는 것을 깨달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나와 함께 하신다. 그런데 여전히 세상 것들이 소중하고 그것에 매여 살아간다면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시지 않는다. 나와 함께 걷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이제껏 우리가 드렸던 기도들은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는다고 여기며 기도했지만 다시 돌아보니까 나를 위한, 내 욕심을 위한 기도는 땅에 떨어진다는 거예요. 반드시 우리가 살아가는 것, 삶을 위해서 의식주가 필요하고 그래서 그 의식주를 위해서 땀 흘려 일하지만 중요한 것은 의식주에 매여 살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 그게 전부라고 생각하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광야에서 우리는 그와 같은 것들, 광야에서 아무 필요 없는 것들, 그런 것에 매여 살아간다면 더 짐이 될 뿐이에요. 그런 것을 떨쳐버리고 정말 하나님만 바라보고 그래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우리가 살아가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는 하나님께 민감하게 반응하고 구하면서 하나님께 묻고 기도함을 통해서 세상에 다른 것 의지하지 않고 온전히 하나님만 바라보고 동행하는 삶을 살아갈 때에 진정 우리의 깊은 내면에서 주의 사랑 비칠 때에 기쁨 오네, 주의 사랑 비칠 때에 평안 오네, 주의 사랑 비칠 때에 사랑 오네, 이 찬송을 기쁨 가운데 들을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만 바라보고 동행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